찬송가 구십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clears throat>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분을 쏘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제자로 우리를 세워나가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옛 틀을 깨뜨리고 새 틀을 갖추게 하시며 어, 이제는 창세기 삼 장에 내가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산 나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를 위하여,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어, 정말로 영원한 그 축복과 그 상급을 위하여 사는 자 되게 하시고 어, 육신의 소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완전히 버릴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자 되게 하시고 날마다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하고 전도운동 때문에 행복한, 어, 참으로 영적인 축복으로 행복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는 현장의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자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계속 닮아가게 하십니다. 어, 우리가 이 자녀도 자라면 자랄수록 어, 부모님을 닮아가고 또 주변 사람들을 닮아가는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형상 되신 하나님의 본체 되신 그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완전히 회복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그래서 모든 어, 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살리고 치유하고 또 세우고, 이게 원래 인간의 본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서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실 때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어, 바로 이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로는 어, 시련과 문제와 또 이 답답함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내가 영적으로 한 단계 성장하는 시간표. 그죠? 아, 이거 괜찮다가 왜 갑자기 이 뭐가 이렇게 턱 막히는 느낌이 들까? 또 영적으로 왜 요즘 내가 갈급해질까? 그게 하나님이 지금 나를 성장시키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시려고 어, 지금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시간표가 왔다 감사하시면서 아, 지금 어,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중요한 응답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어, 저도 지금까지 보면은요, 문제 있을 때마다 항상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 성장시켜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 하나님 자녀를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정말로 멋진 전도자의 그릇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또 어디 가서든지 스스로 살아남는 렘넌트가 되고, 스스로 살아남는 전도자가 되고, 스스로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남까지 살리게 되어지는, 어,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어, 나에게 지금 어려움과 갈등과 위기가 왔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영적으로 어, 한 단계 더 높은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뭐 증거를 먼저 주시는 게 아니라 그릇을 먼저 만드시거든요. 우리의 예틀을 깨뜨리셔서 응답을 담을 만한 그릇으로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축복을 쏟아 부으시는 거예요. 이 그릇이 안 되는데 축복을 쏟아 부어 버리면은 다 쏟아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죠? 어, 창세기 삼 장의 나를 그전에는 한 십 퍼센트 없앴다면은 이번엔 이십, 이십 퍼센트 없애라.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없애라. 사십 퍼센트 없애라. 가면 갈수록 그 강도가요. 그 강도가 점점점 세진다니까요. 왜냐? 더 큰 응답 받아야 되거든요. 내 방법으로 살면 안 되거든요. 내 기준으로 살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과 하나님의 관점에 대한 눈을 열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그런 영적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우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도 우리 렘넌트들이 어, 이렇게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어요. 보니까 어, 우리 어른들이 보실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요, 렘넌트들이 조금 성장을 해요. 계속. 어, 어제 보니까 이제 렘넌트한테 편지가 한 통이 왔어요. 이 손편지로, 손글씨로 쓰는 그 편지가 딱 하나 왔는데, 예, 우리 렘넌트가 보냈더라고요.
어, 그 렘넌트가 나이가 되게 어리잖아요. 예, 알지에서 다니는 렘넌트인데 뭐 중학교 이 학년인가 일 학년이잖아요. 네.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성도님들과 어른들은 잘 계십니까? <laughs> 그렇게 너무 어른스럽게 썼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나는 아직까지 이 자꾸 창세기 삼 장에 나의 속을 때가 많다고. <laughs> 그래서 어, 나는 하나님께 은혜 받고 싶고 막 영적인 힘을 얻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된다. 막 이런 <laughs> 글들을 이 렘넌, 어린 렘넌트가 보내온 거예요. 야, 이런 고민을 한다는 자체가 축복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누가 그런 고민을 해요. <laughs> 예? 아, 돈을 벌었느니 못 벌었느니 이런 고민하죠. 거의 대부분 공부가 잘 됐느니 안 됐느니, 성적이 어떻게 나왔느니 뭐 이런 고민하는데, 이 렘넌트의 편지의 내용의 고민이 뭐냐? 하나님, 아니, 목사님, <laughs> 내가 그리스도를 제대로 누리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된다고. 당연하다. <laughs> 당연하다. 누가 그게 처음부터 그렇게 어? 바울이 될 리가 없다. 근데 그렇게 생각한다는 자체가 이미 응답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고민을 한다, 굉장히 축복된 시간인 거예요. 그 시간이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시는 시간이고, 내가 치유되는 시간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 지혜와 지식의 보화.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 나는 점점점 줄어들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산나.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산나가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갈수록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데 응답의 질도 달라지는 것이죠. 그때부터는 아, 따라오기 시작해요. 사람도 따라오고 또 경제도 따라오고 건강도 따라오고. 왜? 필요한 사람이 됐으니까. 하나님이 쓰시기에 필요한 사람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 채우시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안 주셔요. 왜? 타락할까 봐. 변질될까 봐. 그렇잖아요. 이 돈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데 돈을 줘보세요. 타락해버리지. 그래서 복권 당첨된 사람들의 인생이 비참해지는 거 아닙니까? 돈을 컨트롤할 능력이 없는 돈이 갑자기 들어와 버리니까. 어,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창세기 삼 장에 나를 완전히 버리도록 계속 이 깨트려요. 어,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건드리실 때도 있어요. 그렇죠? 내 약점을 건드리실 때도 있다니까요. 근데 그럴 때마다 나는 눈물이 나고 자존심도 상하고 또 때로는 힘들지만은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이 본질을, 그리스도의 보화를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 내가 누릴 거는 내 주변의 것들이 아니구나. 사람도 의지할 게 못 되는구나. 어, 이 야곱이 얍복강에서 이제는 천사와 씨름하면서 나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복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얍복강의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나는 더 이상 이렇게 쫓겨다니고 이렇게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인본주의 쓰고 더 이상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이스라엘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를 위해 사는 그런 자 되게 하옵소서. 그런 한, 한 번에 결단하는 시간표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한 번에 결단하는 시간표, 작은 시간표가 굉장히 흑암을 무너뜨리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결단, 또 작은 신앙의 고백, 작은 이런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굉장히 어, 귀하게 보시면서 큰 응답으로, 큰 응답으로 가는 그 관문을 열어가는 어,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내가 흔들린다든지 어떤 문제가 왔을 때, 아, 지금 내가 굉장히 중요한 응답받을 시간표다. 아, 그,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아예 말씀의 흐름 가운데 나를 아예 발목, 무릎, 허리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이 말씀으로 채워져 가지고 그 말씀에 떠밀려가는 상태로 응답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전도제자가 스스로 일어날 시간표입니다. 그러나 미자립한 구십 퍼센트가 포기와 갈등 상황에 있습니다. 자립한 십 퍼센트마저도 영적으로 흔들립니다. 그러므로 전도제자는 메시지 속에서 미션을 잡고 전달해야 합니다. 이때 스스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미션일까요? 첫 번째, 올바른 언약을 잡으라. 어, 목사는 그리스도의 대사요, 사모는 치유하고 가르치는 어머니입니다. 중직자는 주의 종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고 렘넌트는 기성세대를 살릴 수 있습니다. 병든 자, 장애인에게는 최고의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떤 렘넌트가 아, 어, 임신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의 미션은 지금부터 이 임신된 아이를 위해서 언약 붙잡고 축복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에게 각자 미션이 있잖아요. 중요한 미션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어, 오늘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미션이 뭔가, 오늘 나에게 주시는 언약이 뭔가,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의 미션이 있고 또 내가 평생의 미션이 있어요. 어, 우리 어른들은 가장 중요한 미션이 뭐겠습니까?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는데 내가 언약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비춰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은 어, 후대들이 나중에 안 되니까요. 어, 예전에 우리 렘, 대학부 렘넌트 중에 포럼한 렘넌트가 있었어요. 아, 이상하다. 이 원수된 사람이 와가지고 막 우리 같이 일하는 일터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힘들게 할 때 어, 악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딱 알았다 이해하면서 이 복음으로 딱 뛰어먹는 모습을 이 렘넌트, 렘넌트는 옆에서 막 화가 나가지고 그거를 맞받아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보지 않고 어, 복음 가진 엄마가 이걸 넘어서 버리니까 얘한테는 딱 새로운 눈이 열린 거예요. 그렇구나. 문제와 위기가 왔을 때는 저렇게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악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가 악으로 나왔을 때 오히려 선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고 흑암이 꺾이게 하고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게 하는, 아, 저게 진짜 이기는 거구나. 그랬더니 나중에 하나님 상황들을 다 바꿔버리시고 더 큰 문을 여시고, 예. 근데 우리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도 살리면서 나중에 미안하다고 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뭡니까? 다 살리는 거예요. 그죠? 다 살리고 나중에 응답에 뒤탈이 없어요. 그죠? 불신자들의 성공은 어떻습니까? 꼭 뭐 또 문제가 있어요. 중요한 건 뭡니까? 오늘의 미션, 내가 언약 붙잡고 오늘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또 치유하는 어머니로서 전도자의 보호자요 동역자요 식주인으로서 시대를 살리는 렘넌트로서 내가 오늘 붙잡아야 할 미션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공부도 미션이고요. 내 직장에서 기도하는 것도 미션이고요. 또 어, 내가 현장에서 또 전도자의 관점으로 보는 것도 미션입니다. 그래서 어, 직장에 출근하시자마자 직장을 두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내가 이 처한 직장이 정말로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말씀의 성취와 구원 역사를 누리는 최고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과 가문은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가문에서 렘넌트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알유티씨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언약의 여정 속에서 나를 발견하라. 올바른 언약을 붙잡으면 그 여정 속에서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틀린 생각을 버리게 됩니다. 이후 갈보리산과 감람산에서 주신 언약을 가지고 나가면 모든 응답이 성취됩니다. 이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모든 것을 끝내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침내 이삼칠 센터에서 훈련을 받고 언약의 현장으로 파송받게 될 것입니다. 전도 제자는 이십사 시 기도로 행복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여행 속에서 나를 넘어서는 이십오 시 응답을 준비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영원한 미래가 담겨 있습니다. 영원한 미래를 향해 헌신하는 오늘을 소망합니다. 아, 오늘도 우리는 유월절 갈보리산 언약이죠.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 끝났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분은 내 인생의 절대 주권자시다. 어, 그분이 내 삶을 인도하신다. 뭡니까? 감람산, 오순절의 축복이죠. 성령의 인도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말씀 따라가면 그게 성령 인도입니다. 아, 내 경험 내려놓고 말씀에 순종하면 그게 성령 인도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어, 두 번째 들으면요, 첫 번째 들었을 때 안 들렸던 게 들려요. 어, 세 번째 듣죠? 그러면은 어, 이 목사님이나 어떤 전도자가 한 그 말 말고 영적인 어떤 단어가 들립니다. 저는 그렇더라고요. 말씀을 한 번 들으면은 그냥 딱 한 어느 정도 와요. 두 번째 들으면은 첫 번째 안 들렸던 말씀이 딱 들리다니까요. 근데 세 번째 들으면은 어떤 영적인 의미가 딱 전달이 되더라고요. 이 인간의 단어로 설명되지 않는 어떤 뭔가가 이렇게 탁 부딪혀요. 어, 이게 뭐지? 이럴 때가 있어요. 그 영감이에요. 성령이 충만합니다. 그 말씀이 그렇게 탁 확 와닿죠? 그러면은 어 그냥 가는데 하나님 되어지게 하셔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말씀이 담겨지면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갈보리산, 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죠? 감람산, 오늘의 미션, 오늘도 내가 일삼팔로 내가 살고 현장도 살리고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 답을 주고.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수장절이죠. 미래에 이제 이십오 시의 응답을 두고, 네. 우리가 영원한 것을 두고 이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그죠? 영원한 것을 두고 오늘의 헌신, 오늘의 작은 전도, 오늘의 기도를 내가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중요한 이런 응답의 문들을 이렇게 서서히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사는 나를 발견하는 은혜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나의 전도를 어떻게 할까요? 내 주변에 구원받을 자가 누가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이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시면서 어, 캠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이제 일 구역 우리 구역장님하고 퇴근하시고 저녁에 캠프를 하기로 했어요. 어, 저는 이게 미리, 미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일 구역 사직동 지역에 오늘 이 시간 주의 천군천사 파송하여 주옵소서. 오늘 구역장님하고 그 현장을 같이 돌 때에 우리는 어, 뭐 기도하고 한 바퀴 그냥 돌 뿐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평상시에 우리 구역장님과 권찰님과 조장님들을 통하여서 이 지역에 정말로 생명이 살아나고 제자가 일어날 수 있도록 어, 저는 기도하고 갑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어제 우리 어떤 중직자 한 분께서 이십오 년 동안 기도한 친구가 이 병원에 갔는데요, 전화상에서 복음 전하고 영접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제 수요예배 메시지 제목이 뭐였냐? 영접이었어요. 근데 어, 중직자분이 이 메시지를 딱 듣는데 너무 충격이 되고 감사하더래요. 왜냐? 어, 이십오 년 된 친구를 복음을 전하시고 이 영접하니까요. 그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우리가 말씀 따라가고 있으면은요, 이렇게 기도로 행복한 여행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게 되거든요. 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구나. 아, 이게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제서야. 지나고 나보니까 이 지난 모든 과거들이 하나하나 퍼즐처럼 맞춰져 나가면서, 야, 그랬구나. 그때 그런 사건을 주셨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주셨었고, 또 이래서 그 사람을 만나게 하셨구나. 이게 모두 하나님 구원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 축복된 계획이었구나. 나를 세우시기 위한 축복된 계획이었구나. 나를 전도자로 세우시고 나를 기도하게 하시고 나를 복음 앞에 세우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거였구나. 어, 제가 아는 어떤 렘넌트도요, 이 아버지가 정말 전도자였어요. 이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이제 예, 천국으로 이사를 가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 렘넌트가요, 어, 완전히 아버지의 그 전도자의 삶을 그대로 이어받아 가지고 어, 저기 참사랑교회 최정욱 목사님 교회 어린이집 원감이, 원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렘넌트를 통해서 막 엄청난 전도의 문들이 열리고 그 아버지가 응답받아왔던 이런 전도의 역사들을 이 렘넌트가 그 이상으로 응답받아가는 거 있죠. 어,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야, 이제 저랑 나이가 동갑이거든요. 그래서 와, 그렇구나. 이 하나님의 응답은 이렇게 계속 영원한 응답으로 이어지는구나. 그죠? 후대에게 전달되고 또 그 후대는 또 그 후대에게. 그래서 이 우리는 이 땅에 뭘 남기는 게 아니라 제자를 남기고, 이 땅에 뭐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기고, 뭘 그런 걸 남깁니까? 이름 남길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만 남기면 돼요. 우리는 오직 복음만 남기면 됩니다. 우리는 제자를 남기는 것입니다. 내 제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 그죠? 정말로 말씀 따라가는 제자를 남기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정확한 미션을 붙잡고 전달하는 전도 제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오늘도 하나님 올바른 언약, 나의 미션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나로 오늘도 새로운 피조물로 모든 흑암이 꺾이고 내가 이십사 시 기도로 행복한 기도 여행, 전도 여행, 그래서 또 이 미션을 다른 후대에게 전달하며 정말로 이 땅에 다른 것 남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만 남기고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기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창세기 삼 장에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세상에 속해 있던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육신을 따르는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 외에 모든 틀린 생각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는 해결됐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미션을 누릴 자입니다. 오늘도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전도 여행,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도 여행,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영혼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른 것 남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남기는 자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세계복음화를 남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십사 제자가 되게 하시고 전문인 제자, 정말로 치유 제자로 응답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십사 시 이 행복한 기도 여행을 누림으로 나를 넘어서 이제는 이십오 시의 응답을 누리고 영원한 하나님 그 상급을 향하여 오늘을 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